안녕하세요. 하얀국어입니다. 오늘은 이, 이천십칠 학년도 수능 삼십칠 번부터 사십이 번을 가지고, 지문을 가지고 첫 문단 읽는 방법을 또 공부해 보겠습니다. 아, 첫 문단을 읽기 전에 이 지문이 도대체 어떤 어, 화제에 대해서 쓴 글인지를 쭉 읽어보는 겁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보험은 다수인 뭐 제도이다, 뭐 재화나 서비스 이런 내용들이 있고, 보험료, 보험금, 아, 보험에 관한 내용이구나. 보험 여기도 계속 보험 나오고, 보험료, 오, 고지 의무 나오고, 고지 의무라는 단어가 나왔고, 고다음 문단에 보니까 또 뭐 고지 의무가 있고 고지 의무도 있고, 아, 고지 의무라는 단어가 갑자기 또 많이 나오네요. 고지 의무도 나오고, 또 마지막 문단에도 보험에서 고지 의무는, 그러니까 보험에서 고지, 아, 이 지문은 보험의 고지 의무에 대한 지문이구나 라는 것을 대충 눈치를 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문단을 본격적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은 같은 위험을 보유한 다수인이 위험 공동체를 형성하여 보험료를 납부하고 보험사고가 발생하면 보험금을 지급받는 제도이다. 첫 문단 읽을 때는 이 핵심을 파악하라고 했죠. 핵심어, 핵심어가 보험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화제를 파악하라고 했고요. 세 번째는 글의 전체 흐름을 예측해 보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잠깐 몇 초 동안에, 사실 여러분들이 혼자 할 때는 몇 초 사이에 예, 글의 핵심어들을 쭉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같이 읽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더 걸렸는데, 쭉 읽으면서 밑줄 쭉쭉 치면서 어, 도대체 이 글이 어떤 내용에 대해서 쓴 글이구나라는 것을 알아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무엇이고 무엇, 무엇이고 핵심 화제는 무엇에 무엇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환경이다, 환경오염이다 그러면 환경오염의 원인, 환경오염의 원인, 얘는 환경오염 또는 환경오염의 폐해, 뭐 환경오염으로부터 발생하는 뭐 피해, 또 환경오염의 대책, 이런 것들이 이제 무엇의 무엇, 화제가 되는 거죠. 예, 글의 예측이라는 말은 이제 이 글 첫 번째 문단을 읽어보면서 아, 이 글이 도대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문장을 한번 읽어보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오 등급 이하 학생들을 위해서 공부를 잘 할 수 있도록 돕는 영상이니까요. 자, 보험은 제도이다. 어, 보험은 제도이다. 가까운 데서부터, 제도라는 것에서 가까운 곳에서부터 보험은 보험금을 지급받는 제도이다. 그러면 어떠, 어떻게 될 때? 보험 사고가 발생하면 보험금을 지급받는 제도이다. 아, 보험은 같은 위험을 보유한 다수인이 위험 공동체를 형성하여 보험료를 납부하고 보험료를 납부하고 돈을 내고 사고가 발생하면 보험금을 지급받는 제도이다. 그래서 아, 보험은 보험료를 내고 보험금을 지급받는 제도구나 라는 거. 아, 보험에 대한 정의, 정의를 내렸죠. 어, 보험에 대한 정의를 내렸기 때문에 이 보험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어떻게 얘기할지는 이제 두 번째 문장을 또 읽어봐야겠죠. 보험 상품을 구입한 사람은 장래의 우연한 사고로 인한 경제적 손실에 대비할 수 있다. 자, 사람은 손실에 대비할 수 있다. 이게 핵심이 되겠네요. 보험금 지급은 사고 발생이라는 우연적 조건에, 자, 보험금 지급은 무엇에 따라 결정되는데, 우연적 조건에 따라 결정되는데, 이처럼 보험, 자, 이처럼 정리했죠? 정리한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처럼 보험은 조건의 실현 여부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재화나 서비스가 달라지는 조건부 상품이다. 자, 정리하자면 이 지문에서 가장 그 힘이 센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네요. 이 부분 중에서도 보험은 조건부 상품이다. 어떤 조건부 상품? 조건의 실현 여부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재화나 서비스가 달라지는 조건부 상품이다 그랬는데, 여러분 그 마지막 문단에 쭉 읽어보다 보니까 이 지문은 보험의 고지 의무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글이었어요, 사실. 근데 이 첫 번째 문단만 가지고서는 글 전체의 뭐 화제나 그 글 전체 흐름을 예측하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문단을 쭉 읽어가면서 아, 얘가 결국 보험에서 고지 의무에 대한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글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럼 이제 그걸 알기 전에는 여러분들이 아까 쌤이 했던 것처럼 아, 각 문단의 핵심어들을 쭉쭉쭉 밑줄 치면서 아, 이 글은 주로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라고 알고 첫 문단을 읽는 거하고 그렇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 쭉 읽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생기겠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글을 읽을 때는 핵심어를 빨리 파악하고 어, 핵심 화제를 또 파악하고 화제를 파악하고 또 글의 전체 내용을 예측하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해야 됩니다.
예, 일 문단 읽을 때는 이 문단의 내용을 예측하고 이 문단 정도 읽을 때는 이, 삼 문단을 읽을 때는 글의 전체 흐름을 예측해 보는 그런 연습을 꾸준하게 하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실력이 좋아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하얀국어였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